하나님 말씀 시편 125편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25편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8면입니다. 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하늘이 예루살렘을 둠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다 같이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 엄중한 시대에도 여러분 함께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들은 우리 교회만의 장점을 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비록 작은 교회지만 우리 교회만의 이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함께하며 가족처럼 평안을 누리며 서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는 것, 지금 이건 우리 교회만의 큰 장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장점으로 삼아서 우리가 이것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8월 마지막 주일인데 함께 대면 예배로 하게 하신 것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신앙에는 틀이 있어야 됩니다. 신앙에는 반드시 일정한 틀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앙은 한없이 뒤로 미루어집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동안에도 이런 비대면 예배로 드릴 때에 이 신앙적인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어쩌다 보면은 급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로 드릴 때에 가령 어떤 일이 급한 일이 생기면은 보면은 급한 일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가령 어떤 일이 급하게 발생하면은 일정한 틀이 없으면은 거기에 급한 일에 쏠리는 것이 사람들의 심정입니다. 정말 우리 한국교회가 세계적으로 가장 잘한 것, 가장 자랑스러운 것이 있다면 그게 뭐냐? 새벽기도예요. 새벽기도. 세계적으로 한국교회가 가장 잘하고 가장 자랑스러운 것, 이거 바로 새벽기도입니다. 새벽기도. 이거는 세계적으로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새벽기도를 시작했어요.
때로는 목사도 살다 보면은 만일 새벽 기도가 없다 그러면은 하루 24시간 살면서 아마 10분도 기도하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새벽 기도라고 하는 이 틀, 이것을 한국교회에 처음부터 정확하게 고착시켜 놓고 시작하니까 하루에 우리가 1시간씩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기도가 쌓이고 한국교회에 쌓이고 이게 기도의 능력이 큰 역사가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거는 세계적으로 자랑할 수 있는 일이에요. 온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보실 때에 이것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예배의 틀, 이게 틀이 명확하게 있어야 돼요. 틀이 없으면은 급한 일에 사람들은 거기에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다가 그러면서 경계가 무너지고 맙니다. 울타리가 무너지고 말아요. 신앙에 분명한 경계가 있어야 되고 울타리가 있어야 되는데 틀이 없어지면은 그것마저 무너져가지고 양보하고 양보하다가 결국은 우리 신앙의 최후의 보루까지 무너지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믿음의 틀을 이루면서 예배하게 되었다는 것, 우리 교회만의 이 장점을 살려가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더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요즘 금수저, 은수저라는 말들을 많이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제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도대체 금수저면 어느 정도 되어야 되느냐? 그랬더니 금수저가 되려면 50억에서 200억이 되어야 된대. 50억에서 200억 정도가 금수저라는 것이에요. 또 그러면 흙수저는 얼마가 했더니 흙수저는 1억 이하, 1억 이하가 흙수저라는 것이에요. 1억 이상 있으면 흙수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변수저가 있대요. 변수저. 변수저는 뭐냐? 아예 그냥 남긴 것도 없고 빚만 남긴 경우, 빚밖에 없는 경우, 그거는 변수저라는 것이에요. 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따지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무언가 의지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에요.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것이 있다. 그러면 거기에 의지가 됩니다. 거기에 마음이 거기에 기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기에게 무언가 많은 유산을 남겨주었다. 우리 부모가 금수저다. 그러면은 나는 그래도 뒷배경에 의지할 데가 있다. 든든한 백이 있다. 그러면서 금수저, 은수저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지한다는 것은 무언가 거기에 단단하게 우리를 묶는다는 것이에요. 단단하게 거기에다가 우리를 접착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할 분은 누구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의지는 다 사라져요. 부자도 3대 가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일 만석궁이 있어요. 만석궁이 있으면은 옛날에는 자녀들 적게 낳아도 5씩 낳으니까 이 만석궁이 5 자식들에게 나눠주면은 2,000석씩 나눠주어요. 그러면은 2,000석군이 또 5 자식이 나눠주면은 400석입니다. 또 400석짜리가 또 나눠주면은 이거는 100석도 안 돼요. 그러니까 부자가 3대 가는 경우가 없다 그랬어요. 아무리 의지할 게 많다 그래도, 아무리 물질이 많다 그래도 3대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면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면은 거기에서는 하나님은 뭡니까? 복리 계산이에요. 복리로 주십니다. 어떻게 주신다고 그랬어요? 최소한 30배, 60배, 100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여러분 농사 지으신 분들 쌀 농사 지어보시고 밀 농사 지어보시면 어떻습니까? 거기에서 대가 한 7, 8개 나와요. 그러면은 그 7, 8개 대 하나에서 알들이 하나 100개씩 붙는다 그래요. 100개씩. 그러니까 대가 나와서 7, 8개 나오면은 적어도 700배, 800배입니다. 700배, 800배. 하나님은 복리로 계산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자녀들이 갈수록 선친보다 더 잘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보다 이삭이, 이삭보다 야곱이, 야곱보다 요셉이 그렇게 잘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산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축복 중에 축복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복인데, 첫째로 오늘 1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첫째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흔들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산에 보면은 흙도 있고 돌도 있고 나무도 있고 산에 보면은 작은 집들도 있어요. 그런데 태풍이 불고 홍수가 나면은, 산사태가 나면은 바위도 굴러 떨어집니다. 나무도 뽑힙니다. 흙도 쓸려 내려갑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산은 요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산은 절대로 흔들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산에 있는 것들이 흘러내려가고 우리 인생에 있는 것들이 돈도 흘러내려가고 명예도 흘러내려가고 지위도 흘러간다 할지라도 그 산은 요동치 않는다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 시대로부터 예수님 시대로 지금까지 그 시온산은 요동치 않고 있습니다. 그 산은 요동치 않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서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성경 필사를 하는데 에스더서를 필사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은 모르드개가 나오고 그의 사촌 여동생 에스더가 나옵니다. 에스더는 자기 삼촌의 딸 에스더를 자기 딸처럼 여겼더라. 딸처럼 여겨가지고 에스더를 양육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를 뽑는데 에스더를 왕비 후보에, 왕후 후보에 들여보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절대로 너의 민족 배경에 대해서는 알리지 말아라. 함구령을 내려서 왕비 후보에 들여서 왕비가 되게 합니다. 절대로 네가 어느 민족이면 알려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에스더를 왕비가 되게 합니다. 그런데 모르드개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에돔 족속의 하만이 국무총리가 되어가지고 위세를 떨칠 때에 저 에돔 족속 우리와 원수된 족속이다. 그러면서 하만이 국무총리이고 자기는 대궐 문지기인데 인사하지 않습니다. 엎드려 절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하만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절하는데 모르드개는 엎드려 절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이 너 왜 그러느냐? 왜 하만이 왕 다음으로 권세가 있는 분인데 왜 그분 앞에서 엎드려 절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나 유대인이야. 나는 유대민족이야. 그러므로 저 에돔 족속에게 무릎을 꿇을 수 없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자기는 에스더에게는 네가 유대민족임을 알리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놓고서는 자기는 유대민족이다. 그러면서 알리고 있었어요. 이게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명백한 모르드개의 실수입니다. 모르드개의 실수예요. 성경에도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세상 권세자들에게 순복하라 그랬잖아요. 순복하라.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머리 숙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한 일이에요. 윗사람에게, 자기보다 지체 높은 사람에게 머리 숙이는 것은 당연한 사람이에요. 당연한 일이에요. 근데 민족적인 자존심, 그 자존심 때문에 그 자존심을 굽히지 않기 위하여서 머리를 숙이지 않았어요. 머리 숙여도 상관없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 인사하는 게 무슨 잘못입니까? 죽은 조상에게 절하는 것은 잘못이지만 살아있는 사람에게 인사하는 것은 잘못이 아니에요.
그런데 또 에스더에게는 어느 민족임을 숨겨라. 근데 자기는 유대민족이다. 그걸 드러냅니다. 이건 모르드개의 실수예요. 자기도 감춰야 되는데 그걸 드러내가지고 하만이 그걸 알게 되자, 그래? 내가 모르드개만 죽일 수 없다. 전 민족을 내가 죽여야 되겠다. 그러면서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아수르의 어인을 가지고 나가서 유대 모든 민족을 다 몰살하라. 그러면서 한 사람 때문에 유대 모든 민족이 지금 죽음의 위기에 몰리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모르드개의 명백한 실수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그 문제를 어떻게 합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금 의지할 데가 뭐가 있어요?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군대도 없습니다. 무기도 없습니다. 오직 의지할 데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사람이 실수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목사도 항상 설교 끝난 다음에 어떤 기도합니까? 하나님, 혹시 제가 오늘 말 실수해서 혹시라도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준 게 있다면 하나님 잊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내가 잘못 가르친 게 있다면 사라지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가 있어요. 말의 실수가 있고 행동의 실수가 있고 삶의 실수가 다 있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잘못이 있습니다. 그 잘못이 있어요. 그런데 내 실수 때문에, 내 잘못 때문에 문제가 막 커지기 시작합니다. 막 걷잡을 수 없이 문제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맞아, 내가 실수했으니까 내가 그걸 다 그 죄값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렇게 포기하십니까? 모르드개는 그렇지 않았어요. 명백하게 자기 실수예요. 상관 앞에서 절하지 않은 것, 자기 민족을 밝히는 것 실수예요. 그러나 그 실수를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만이 나쁜 자예요. 하만은 악한 자입니다. 모르드개는 어때요? 실수한 사람일 뿐이에요. 실수하고 잘못한 사람일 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기의 실수, 자기의 잘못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모르드개의 실수 잘못은 다 덮어주셔요. 다 없는 것처럼 만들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나쁜 하만의 행동에 대해서 철저하게 징계를 하십니다. 철저하게 징계를 하십니다. 우리가 실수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아질 필요 없습니다. 내가 잘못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아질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곱도 얼마나 실수덩어리입니까? 얼마나 그에게도 오점 투성입니까? 철이 없을 때입니다. 야곱도 철이 없을 때, 아직 믿음이 굳건하지 못할 때 실수투성이고 오점투성이었습니다. 결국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찾아올 때 의지할 분은 누구입니까? 힘이 없어요. 자기는 군대가 없습니다. 자기는 무기가 없고 자기는 자기를 보호해줄 아무도 없습니다. 그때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기의 잘못, 실수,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그런 잘못들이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기 실수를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그것을 다 없애주셔요. 물론 우리가 일부러 죄를 지어놓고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그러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실수 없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에요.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말의 실수 누가 못합니까? 누가 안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행동에 실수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내가 잘못하고 내가 비록 실수했다 할지라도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들을 다 가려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독일에도 기독교인들이 많았어요. 독일인들 가운데도 루터교인들, 기독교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영국과 독일이 싸웁니다. 영국과 프랑스와 연합군과 독일이 싸워요. 영국에도 기독교인들이 있고 독일에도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독일에도 수많은 신학자들, 요즘 보면은 신학계에 독일계 신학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독일 신학이 굉장히 강합니다. 현장에서 나온 이론으로서 독일 신학이 굉장히 강한 신학이에요. 근데 영국에도 기독교인이 있고 독일에도 기독교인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독일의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저 히틀러 정권이 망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영국의 기독교는 어떻게 합니까? 처칠이 수상이 연설하면서 여러분, 우리 민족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뿐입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라디오 연설에 나와서 그 연설이 온 국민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상륙작전에 날을 어둡게 하시고 독일군들의 눈을 어둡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 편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십니다. 아무리 거센 바람이 와도 산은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는 거기에 있는 바위나 나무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산 그 자체, 산 그 자체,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 같으리로다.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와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수많은 위기가 찾아옵니다. 수많은 위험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가 그 앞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비바람이 불고 풍랑이 우리에게 불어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절대 좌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의심하거나 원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함으로 결코 흔들리지 않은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감싸주신다는 것이에요. 2절에 보면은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른 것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예루살렘은 지정학적인 위치가 있다 그랬잖아요. 예루살렘은 그 당시에 보면은 천혜의 요새입니다. 예루살렘은 이 골짜기에 세워졌어요. 그래서 주변에 골짜기가 있고 그 위에 바위가 있고 그 위에다가 성을 세우니까 적들이 침범해 오려면은 이 앞에 산에서 내려와가지고 골짜기를 내려와서 또 올라가야 되니까 예루살렘은 굉장히 정복하기가 까다로운 그런 도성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면서 예루살렘에다가 도성을 정하고 거기에다가 성을 쌓고 성전을 짓고 거기를 요새로 삼고 수도로 삼았어요. 그런 것처럼 예루살렘이 산이 둘러서 보호해주고 골짜기가 있어서 보호해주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연적인 조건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하여서 우리를 둘러주신다는 것입니다. 서라운드 우리를 둘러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엘리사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아람 군대가 온 산에 가득한 것이에요. 게하시가 놀라가지고 선지자님, 선지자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 다 죽었습니다. 아람 군대가 지금 새까맣게 몰려와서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합니까? 죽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천군 천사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천군 천사 불말과 불병거가 호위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하시고 그들을 몰아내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를 둘러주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로마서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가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겨싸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막 우겨싸려고 이렇게 우리를 옥죄어도 우리가 절대로 우겨싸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예루살렘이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둘러주시고 보호해 주시리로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둘러주십니다.
여러분, 제 옆에 천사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laughs> 여러분 옆에 천사들 안 보이십니까? 천사가 우리를 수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천사가 우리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수호천사가 1년 360일 24시간 떠나지 아니하고 여러분을 보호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둘러주심, 보호하심, 누구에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이런 복이 있습니다. 세상에 금수저, 은수저 이걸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영원한 천국이 있어요. 뭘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clears throat> 성공도 될 수 있고 실패도 될 수 있고 천국도 될 수 있고 지옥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 의지하면서 우리 모든 삶이 형통하다가 그리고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것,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축복 중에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말 참된 축복이에요. 무엇을 선택하느냐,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는 것이. 세 번째로 보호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이. 3절에 보면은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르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못하게 아니하게 함이로다 그랬어요. 그 기업이 빼앗기지 못하게 하고 그 권세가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권세가 의인의 업에, 의인들의 땅에서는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렇게 의인들의 땅에 죄인들이, 악인들이 결코 침범치 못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에요. 룻기 2장 12절을 보니까 어미닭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어주듯이 날개 아래 보호해 주신다. 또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다니며 삼킬 자를 찾지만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확실하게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 기업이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붙들어 잡아 주십니다. 견고한 보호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십니다. 네 번째 약속은 뭡니까? 평강의 약속이에요. 5절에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신 여러분의 믿음의 가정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평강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시어서 하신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 떨면서 겁내고 있는 제자들이에요. 언제 또 로마 군인들이 자기를 색출해가지고 끌어갈까 두려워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두려워 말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평강이 있습니다. 분쟁이 없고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는 것이. 평강이라 이 말은 그냥 그래 마음 편하게 가져, 마음 편하게 가져, 그런 상태가 아니라 우리를 부족함이 없이 꽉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이 가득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가져, 그런 정도가 아니라 그냥 우리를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꽉 채워주신다는 것이. 이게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지 않습니까? 축복 중에 축복이잖아요. 민수기 6장에 보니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마지막에 축복이 뭡니까? 얼굴 드셔서 너에게 은혜 주시고 얼굴 드셔서 너에게 지켜주시고 마지막에 축복은 뭐예요? 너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마지막에 최후의 축복, 우리를 그냥 딱 이렇게 못 박는 축복이에요. 지켜주시고 은혜 주시고 못 박는데 그 못 박는 축복이 뭐냐? 평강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두렵습니까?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평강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족함이 없이 가득 채워주십니다. 그냥 마음만 편하게 왔다 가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우리를 부족함 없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걱정거리, 근심거리, 우리의 염려거리를 해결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은 의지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무엇을 의뢰하기 원하십니까? 여호와를 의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는 복이 있으리로다. 복이 된다는 것이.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뢰함으로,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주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